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 지그문트에 들어가는 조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즌 막바지에 들어오게 되면서 레벨 변화도 거의 없고요. 신규 캐릭터 조화가 나오긴 했지만 물리피해 캐릭터랑 써야 되는 한정적인 부분도 있어서 현재 상태로는 꿈세계 보스들의 조합들이 좀 정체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그문트도 마찬가지로 기존과 똑같이 이렇게 판도라를 조합을 해서 쓰시면 되는데, 어제 만약에 루보미르 주문석을 재련을 안 하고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주문석 바꾸셔서 다시 재련 다 된 걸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쌍둥이의 주문석은 요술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캐릭터라고 한다면 판도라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판도라 같은 경우에는 명함부터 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판도라가 무조건적으로 들어가면 좋긴 하지만 판도라의 진급을 안 시키고 넘어가셨던지 아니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셔서 판도라가 없다면 그때는 이제 순수하게 데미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 일 번과 이 번에 있는 판도라 자리에 팔라모르와 데이먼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기본적으로 치시게 되면 여기 있는 카투투카 조합이 가장 강력하고, 그 다음은 이렇게 후긴 조합, 카투투카를 명함밖에 쓸 수 없을 때는 후긴 조합을 사용을 해보시고, 여기 있는 삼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좀 쓰는 경우가 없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진급이 낮을 때는 뭐 루보미르도 이제 신화 플러스를 달성을 하지 못했다든지 아니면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를 찍지 못한 상황에서 카투투카나 후긴이 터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만 이제 여기 있는 플루스토 조합으로 바꾸셔서 이렇게 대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투투카나 후긴 같은 경우에 터지게 되면 조합을 바꾸셔야 되지만, 만약에 쌍둥이가 터지게 된다면 그때는 여기 있는 쌍둥이의 위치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 위에도 마찬가지고요. 쌍둥이가 터진 분들은 조합 바꾸지 마시고, 데미지는 뭐 이, 삼 billion 정도 떨어질 수 있지만 생존력 자체는 굉장히 많이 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그문트에서도 판도라를 많이 쓰지만 우리가 내일 열리게 되는 황폐한 영역에서도 그레이브본 진영을 가장 먼저 시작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도 판도라를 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황폐한 영역 같은 경우에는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를 달성을 하지 못했다면 판도라 자체를 쓰기가 좀 힘들어요. 보스의 딜도 강력하고 광역 군중 제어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내일 황폐한 영역에서는 판도라의 진급이 얼마나 돼 있는지에 따라서 꿈세계를 포함해 황폐한 영역까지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그문트 같은 경우에 여기 있는 조합들, 저번 주와 비슷한 조합들로 주문석만 체크를 잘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고점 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